정영채 교수의 세 번째 이야기, 죽은 뒤 어떻게 되나입니다. 스웨덴의 스베덴보리, 그리스의 다스칼로스, 덴마크의 마르티누스 등 신비가들에 따르면 인간은 육신이 죽은 후에 소멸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파동의 에너지를 채로 존재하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영혼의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파동으로서만 존재하는데 비슷한 파동을 지닌 영혼들은 서로 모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신을 벗어나 비물질계로 옮겨갔다고 해서 갑자기 깨달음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지상에서 성취한 영적인 발달 정도에 따라서 각자의 영혼이 끌리게 되는 여러 수준의 차원이 있다고 합니다. 영계에는 비슷한 진동수를 가진 영혼들의 공동체가 수없이 존재하며 이들과 계속해서 유대를 갖고 진단을 이루어 존재하게 된다는 것이죠. 진동수와 같은 의미를 갖는 도덕적 특이 중력이라는 용어도 관심을 끈다고 합니다. 사후의 영이 처음 도달하는 그곳은 이 중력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는 지상에서 사는 동안에 선함, 음, 선함 정도나 결핍 등으로 형성이 되며 에너지장이나 기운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영적인 발전 단계에 따라서 어두운 데서부터 휘황찬란한 광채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도덕적 특이 중력에 따라서 감당할 수 있는 빛의 양이 제각기 다르므로 위장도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것을 속이고 더 높은 궤도로 올라가면 그것의 빛을 감당을 못한다는 겁니다. 낮은 도덕적 특이 중력을 지닌 사람들은 일단 낮은 수준으로 몰리지만은 발달한 영들의 도움으로 더 높은 수준으로 점차 진화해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죽어서 육신을 벗어난 신참 영혼들은 사후 일 차 영역에 머물게 되는데 고독감, 무력감, 결핍감, 고통, 환멸과 같은 감정을 느껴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다고 합니다. 이때에 <clears throat> 마음을 열고 간절히 기원하면 수호영혼의 도움을 받아 지상에서 사는 동안 오염되었던 삶을 깨끗하게 정화하게 되고 손상된 영혼을, 영혼을 치유하고 보호하는 작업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원래 맑고 그 순수했던 영혼을 회복하게 되고, 그리고 나면 영혼이 주파수가 높아져서 영원히 다른 상위 영역으로 진입을 한다는 거죠. 이러한 사실들을 말기 암 진단을 받았거나 임종이 임박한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다고 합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말라고 다독이고 격려하고 싶다고 합니다. 은사체험이나 삶의 종말 체험을 알고 있으면 죽음에 대한 막연히 품고 있던 불안과 공포가 크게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나 자신 역시 이천십팔 년 일월 초 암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정 교수님께서는 인간이 질병 하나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널리 알려진 보왕삼매론이라고 하는 책에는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는 구절이 나온다는 겁니다. 질병을 통해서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죽음을 통해서 삶의 귀함을 깨닫게 되는 게 우리네 삶의 본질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암 환자들이 암 진단을 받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의사가 하는 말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는 말입니다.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조금 달랐다고 합니다. 오히려 정현채 교수는 수많은 사망 원인 중에서 무엇이 나를 죽음으로 이끌지 예측할 수 없어서 막연했었는데 정작 암 진단을 받고 나는, 받고서는 상황이 명확해지면서 죽음 준비에 구체적으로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는 느낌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현채 교수 자신은 죽음 준비를 하나씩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서 병원에 있는 의학 역사문화원에 기증을 하고 있답니다. 사십여 년 전 의대 학생일 때에 필기했던 노트며 삼십 년 전에 전임 강사였을 때에 월급 명세까지 또 강의 노트 등을 서울대병원 구 층에 위치한 내 연구실에다가 책이나 물건이 다 옮겨졌다고 합니다. 후를 털고 떠나갈 수 있도록 계속 정리 작업 중이라는 것이죠. 장기 기증서약서라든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든가 유언장은 이미 작성을 해서 놓았습니다. 유언장은 두 딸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에, 알기 쉽게 아주 알려주는 형식으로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육체는 죽으면 분해돼 자연으로 돌아가지만은 영혼은 다른 차원으로 건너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기일에는 가족이 쉽게 그저 같이 살던 때를 추억하는 그러한 시간 정도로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의 실체가 소멸이 아니고 옮겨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고 하면 장례 준비가 부담스러울 것이 없다는 거죠. 지구별에 잠시 소풍 갔다가 가는 것이나 주변을 깨끗이 한 후에 떠나야 한다고 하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죠. 다음에 올 후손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가는 것은 먼저 왔다 가는 사람들의 신성한 임무라고 생각이 든다는 거죠. 죽음의 준비를 생각하면서 이 글을 드립니다.